서구가 존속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라고 그는 말한다. 이전의 시대에 있어서는 새로운 문화가 구문화에 대치되었지만 현재의 세계는 지리적으로 훨씬 협소해져서 새로운 문화가 나타날 곳이 어딜까 찾기 곤란하다. 세계 전체가 서구화되어 버린 것이다. 그는 거기서 나아가서 고도로 문명화된 사회에 있어서의 레저라는 중대한 문제를 들어 여가는 대개 악습을 만연시키게 되는 것임을 지적하고 있다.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 그는 스타일의 극치라고 하는 무명의 한 희랍인의 작품 1세기와 3세기 사이에 쓰여진 것을 인용했는데 이 작자의 말은 19세기에도 합당되는 것이라 할 것이다. 현 세대에 태어난 인간의 정신생활상의 일암이 되는 것은 극소수의 선택된 정신을 제외한 모든 자가 정신적으로 저급한 생활을 영위하는 사실에 있다 할 것이다. 이 글 또한 평화와 번영의 시기에 처한 붕괴 도중의 문명에 있어서의 일을 쓴 것인데 이 글을 인용함으로써 멸망해가는 모든 문명은 아웃사이드와 인사이드로 분열한다는 사실을 한층 강조하고 있는 것이다. 쇼는 미셸 라이언스의 서문에서 날카롭게 이 문제 전체를 요약하고 있다. 비참하다는 것은 자기가 행복하냐 못하냐고 걱정할 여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을 고치는 약은 일인 것이다. 한없는 여가, 그것은 지옥을 뜻하는 것이다. 이것을 토인비는 자기 투로 말한다. 기술은 거의 희생자들에게 구식 램프에 대체되는 새로운 램프를 팔아서 그 자체의 권위에 그들을 굴복시켰다.
사진과 무선으로서 그들을 매수한 기술에게 자기들의 영혼을 팔아먹은 것이다. 이 파괴적인 문화적 뉴딜의 결과는 플라톤이 돼지의 공화국이라 배척하고 올더스 헉슬리가 용감한 신세계라 풍자한 정신적 황폐였던 것이다. 역사의 연구의 결말에서 토인비는 경제에서 종교로 에너지를 전환시키는 것에 서구의 미래의 희망을 건다. 이 전환이 어떻게 실현될 것인가를 그는 말하지 않으나 종교의 보호 아래서 서구인은 서구 기술의 기계화에 의해 자기 것으로 한 물질력을 순결한 정신으로서 취급할 수 있게 될 것임을 그는 확신한다. 그리고는 에반 스트로더의 의문, 인간의 정신은 어떻게 그의 번영에 대한 지배력을 획득할 것인가에 대해 토인비는 답을 하려 애쓰기도 한다. 토인비는 아웃사이더의 문제의 역사적인 면을 극히 명백히 표현했으므로 이 이상 말할 것이 거의 없는 것 같다. 우리들의 사회는 정신적으로 부패하였으며 이에 대해 본능적으로 반역하는 고독한 개인이 아웃사이더인 것이다. 모든 생명 있는 것은 주로 본능에 의해 사는 것이며 인간도 그 예외가 아닌 것이다. 그러나 한 문명이 분열기에 도달했을 때 건강의 본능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 직관은 의식적인 지성의 노력을 필요로 한다. 그러한 노력을 함으로써 다소간 정신의 건강을 회복한 수많은 개인을 연구한 것이 작품 아웃사이더였다. 아웃사이더는 보통 낭만주의적인 회의가로 시작되어 신고전주의적 종교적 신앙으로서 끝맺는다. 20세기에선 쇼에서 엘리어트에 이르는 여러 인물에서 이러한 발전 과정을 공통적으로 엿볼 수 있다. 이 점 몇 다른 여러 점에서 그들이 서로 유사한 것이 이제서야 인정되고 있다. 이것은 매우 공통적인 유형이므로 이것을 일반론에까지 긍해 전 아웃사이더에 타당된다고까지 할 수 있는 것이다.
함축되었던 뜻이 비로소 명백해진다. 즉 건강한 문화는 그 종교와 고전주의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되 아웃사이더는 존재하지 않는다. 예컨대 17세기는 바그너나 알반 베르그송에 비견될 아웃사이더 작곡가를 배출시킬 수 있을 것인가. 퇴폐한 낭만적 문화에서는 아웃사이더는 자기 독특한 고전주의나 종교적 태도를 다시 만들어 어느 정도의 건강을 다시 찾는다. 만약 문명 자체가 그 수명을 갱신코자 싸워야만 한다고 느끼게 된다면 문명은 아웃사이더 개인과 같은 길을 더듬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그러면 곧 대신문관의 반대론이 일어나게 된다. 사회는 아웃사이더로서 구성되는 것은 아니다. 일찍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다. 사회가 가장 건강한 때는 아웃사이더가 그 정신적 지도자였던 시대이며 그때 일반 민중은 마치 현대인이 이해할 수 없는 과학의 수수께끼를 말하는 아인슈타인이나 플랑크의 말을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과 같이 아웃사이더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현대에선 사회가 아무리 반 고흐의 그림이나 도스토옙스키의 소설을 찬미하더라도 아웃사이더가 지적 지도자일 수는 없다. 20세기의 지적 지도자는 과학자나 심리학자, 통계학자나 실증주의자이며 미국에 있어서의 듀이, 영국에서의 러셀의 절대적인 영향력을 보라. 이들은 아웃사이더가 아닌 것이며 이전 시대에선 때로는 위대한 종교가가 아웃사이더였었다. 아우구스티누스에서 뉴맨에 이르기까지 그 예가 100이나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